오늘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5장 12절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겠습니다. 사람이 미래다라는 슬로건으로 한 사람의 중요성을 강조한 어느 기업처럼 실제로 한 사람이 미치는 영향이 가정이나 공동체, 삶의 현장에서 크다는 것을 실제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와 사망에 이르게 되었음을 깨닫고 또 한 사람으로 인해 완전히 다른 인생의 길이 열렸음을 인정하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본문 12절은 그러므로 라고 시작을 하면서 앞에 모든 내용을 정리하고 있는데요. 이신칭의를 강조하는 바울 사도인데 왜 이것을 강조했던 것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시점에는 죄란 것이 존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창조의 첫날부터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에 빛이 있게 하셨고 빛과 어두움을 나누시면서 보시기에 좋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둘째 날에도 물 가운데 궁창이 있고 나뉘어서 하늘과 바다 그리고 땅을 조성하신 뒤에도 보시기에 좋으셨던 것이죠. 셋째 날은 땅의 종류대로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가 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3일 동안 생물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신 하나님은 넷째 날부터 광면체를, 다섯째 날에는 하늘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마지막 날 6일째에는 땅의 모든 생물을 만드신 뒤에 제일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고요. 하나님의 보시기에 심히 좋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하시는 이 과정에 선한 모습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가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란 것이 세상에 들어온 것입니다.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해 죄가 들어왔고 죄의 삯은 사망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인류는 아담의 범죄함을 따라 모두가 죄인이 되었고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죄는 율법이 있기 전부터 존재했던 죄입니다. 죄가 아담부터 모세에 이르기까지 모든 자들에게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담의 것과는 전혀 다른 한 사람을 오늘 로마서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은사를 소개하는데 은사는 헬라어로 카리스마라고 합니다. 은혜는 카리스라고 하는데요. 둘 다 어원이 같습니다. 이것들은 위로부터 내려온 것입니다. 바울은 한 사람 아담과 그리스도를 비교 또는 대조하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넘쳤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었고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행위로 인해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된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5장은 한 사람의 중요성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 한 사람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요. 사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을 뿐 아니라 영생에 이르게 되게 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산책을 구독하시는 여러분도 예수님을 따르는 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속에 죄와 사망의 권세를 잡고 있는 사탄 마귀와의 싸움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이 믿음을 보이는 유일한 방법은 아무리 생각해도 단 하나밖에 없는데요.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다윗 왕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주변에는 다윗을 대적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왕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겠지만 심지어 자신의 아들까지도 왕의 자리를 뺏지 않았습니까? 가장 비참한 순간에 다윗 왕의 반응을 보십시오. 주님만이 방패가 되시고 영광이 되시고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라는 확신으로 주님을 찾았고 주님이 일하시기를 요청하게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심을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한 분 되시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삶이 바뀐 것처럼 우리 한 사람의 기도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역사를 기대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